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52권 37 여래 출현품 3 95페이지. 여래 법륜의 원인. 또 불자여 보살 마살이 여래가 굴리는 법륜을 알려거든 마땅히 여래의 법륜이 생긴 곳을 알아야 하나니 어떤 것이 여래의 법륜이 생긴 곳인가. 불자여 여래는 모든 중생의 마음과 행과 욕망이 한량없이 차별함을 따라서 여러가지 음성을 내어 법륜을 굴리느니라. 불자여 여래 응공 정등각이 삼매가 있으니 이름이 끝까지 걸림없고 두려움 없음이니라. 이 삼매에 들고 나서는 바른 깨달음을 이룬 낱낱 몸과 낱낱 입에서 각각 일체 중생의 수요와 같은 음성을 내고 낱낱 음성에서 여러가지 음성이 구족하여 각각 차별한 것으로 법륜을 굴려서 일체 중생을 모두 기쁘게 하느니라. 능히 이와 같이 법륜을 굴리는 것을 알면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모든 부처님의 법을 순종함이요 이와 같이 알지 않는 이는 곧 순종하지 아니함이니라. 불자여 모든 보살 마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부처님의 법륜 굴리심을 알아야 하나니 한량없는 중생 세계에 두루 들어가는 연고이니라. 게송으로 거듭설하다. 그때 보현보살 마살이 그 뜻을 거듭 밝히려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여래의 법륜은 굴리는 바가 없으며 새 세상에 일어남도 없고 얻음도 없나니 비유하면 글자들이 다할 데가 없음과 같이 10가지 힘 법륜도 그와 같도다. 글자가 들어가도 간데 없듯이 바른 깨달음의 법륜도 그와 같아서 모든 말에 들어가도 든데 없으나 중생들로 하여금 기쁘게 하도다. 부처님께 삼매가 있어 이름이 구경이라. 이 선정에 들어가서 법을 설하여 가없고 거지없는 일체 중생에게 그 음성 널리 내어 깨닫게 하도다. 낱낱 음성 가운데 각각 차별한 한량없는 말들을 다시 또 연설하지만 세상에 자재하신 이 분별 없어서 중생들 욕망 따라 널리 듣게 하도다. 문자는 안팎에서 나온 것이 아니며 무너지고 사이지도 아니하지만 중생들을 위하여 법륜 굴리니 이와 같이 자재함이 매우 기특하도다. 여래의 열반을 답하다. 열반의 체성은 참되고 항상하다.
불자여 보살마살이 어떻게 여래 응공 정등각의 열반에 드심을 알아야 하는가. 불자여 보살마살이 여래의 큰 열반을 알고자 하면 마땅히 근본 자성을 알아야 하느니라. 진여의 열반과 같이 여래의 열반도 그러하고 실제의 열반과 같이 여래의 열반도 그러하고 법계의 열반과 같이 여래의 열반도 그러하니라. 허공의 열반과 같이 여래의 열반도 그러하고 법성의 열반과 같이 여래의 열반도 그러하고 욕심의 경계를 떠난 열반과 같이 여래의 열반도 그러하니라. 모양 없는 경계의 열반과 같이 여래의 열반도 그러하고 나의 성품의 열반과 같이 여래의 열반도 그러하고 모든 법의 성품의 열반과 같이 여래의 열반도 그러하니라. 진여 열반과 같이 여래의 열반도 그러하니 왜냐하면 열반은 생겨나는 일도 없고 벗어나는 일도 없는 연고이니라. 만일 법이 생기남도 없고 벗어남도 없으면 곧 멸함이 없으리라. 덕의 작용이 원만하다. 불자의 여래는 보살을 위하여 모든 여래의 구경 열반을 말하지 아니하며 또한 저들에게 그 일을 나타내지도 아니하느니라. 왜냐하면 일체 여래가 그 앞에 항상 있음을 보게 하고자 하며 잠깐 동안의 과거와 미래 일체 모든 부처님의 모습이 원만하여 모두 현재와 같음을 보게 하며 또한 둘이라 하고 둘이 아니라고 하는 생각도 일으키지 아니하느니라. 왜냐하면 보살마살은 일체 모든 생각이 집착함을 아주 떠난 연고이니라. 출몰이 항상 고요하다. 불자여 모든 부처님 여래는 중생들로 하여금 기쁨과 즐거움을 내게 하려고 세상에 출현하며 중생들로 하여금 사모함을 내게 하려고 열반을 보이지만은 실로 여래는 세상에 출현함도 없고 또한 열반함도 없느니라. 왜냐하면 여래는 청정한 법계에 항상 계시면서 중생의 마음을 따라서 열반을 나타내느니라. 여래의 지혜의 태양. 불자여 비유컨대 해가 떠서 세간을 두루 비추되 모든 깨끗한 물이 있는 그릇에는 그림자가 다 나타나서 여러 곳에 두루 하지만 오거나 가는 일이 없으며 혹 한 그릇이라도 깨지면 그림자가 나타나지 않느니라. 불자여 어떻게 생각하는가? 저 그림자가 나타나지 않음이 해의 탓이겠느냐? 대답해 말하되 아닙니다. 그릇이 깨진 탓이요 해의 허물이 아닙니다. 불자 여래의 지혜의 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법계에 두루 나타나되 먼저도 없고 뒤도 없으며 모든 중생의 깨끗한 마음 그릇에는 부처님이 나타나지 않는 데가 없느니라. 마음 그릇이 항상 깨끗하면 부처님의 몸을 항상 보고 만약 마음이 흐리고 그릇이 깨지면 보지 못하느니라. 여래는 생도 없고 사도 없고 열반도 없다. 불자에 만약 어떤 중생이 응당 열반으로서 제도를 얻는다면 여래께서 곧 열반을 보이거니와 실로 여래는 나는 일도 없고 죽는 일도 없고 열반하는 일도 없느니라. 인연을 따라 출현하고 인연을 따라 열반에 들다. 불자여 비유컨대 큰 불이 모든 세간에서 불 붙는 일을 하다가 혹 한 곳에서 불이 꺼진다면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찌 여러 세간의 불이 모두 꺼지겠는가? 대답하여 말하되 아닙니다. 불자의 여래 응공정등각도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세계에서 불사를 지으시다가 혹 한 세계에서 할 일을 마치고 열반의 드심을 보이면 어찌 모든 세계의 모든 여래가 모두 열반함이겠는가? 불자의 보살 마살 마땅 이와 같이 여래 응공정등각이 크게 열반의 드심을 알아야 하느니라. 있고 없음을 다 나타내다. 또 불자여 비유컨대 요술쟁이가 요술하는 방법을 잘 알고서 요술의 힘으로 삼천대천세계 여러 국토와 도시와 마을에서 한년과 같은 몸을 나타낼 적에 요술의 힘으로 여러 겁을 머물렀으나 그러나 다른 데서는 요술하는 일을 이미 마치고 몸을 숨기고 나타내지 않느니라. 불자여 어떻게 생각하는가? 저 요술쟁이가 어찌 한 곳에서 몸을 감춘다고 해서 여러 곳에서도 모두 없어지겠는가? 대답하여 말하되 아닙니다. 불자 여래 응공정등각도 또한 그와 같아서 한량없는 지혜 방편인 갖가지 요술로 모든 법계에 몸을 널리 나타내어 항상 머물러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하다가도 혹 한 곳에서 중생의 마음을 따라서 하는 일이 끝나고 열반함을 나타내 보인다면 어찌 한 곳에서 열반의 덜을 보인다고 해서 곧 말하기를 일체처에서 모두 없어진다 하겠는가? 불자의 보살 마살 마땅 이와 같이 여래 응공 정등각이 크게 열반의 드심을 알아야 하느니라. 큰 작용이 끝이 없다. 또 불자 여래 응공 정등각 열반함을 보일 적에는 부동삼매에 드나니 이 삼매에 들어가고 나서는 낱낱 몸에서 각각 한량없는 백천억 나유타 큰 광명을 놓고 낱낱 광명마다 각각 아승지 연꽃을 내고 낱낱 연꽃에 각각 말할 수 없는 묘한 보배 꽃술이 있으며 낱낱 꽃술에 사자자가 있고 낱낱 사자자 위에 모두 여래께서 가부좌하고 앉으셨느니라.
그 부처님 몸의 수요가 일체 중생의 수요와 같으며 모두 가장 묘한 공덕과 장엄을 갖추었으니 본래의 원력으로부터 생긴 것이니라. 만약 어떤 착한 뿌리가 성숙한 중생의 부처님 몸을 보며 교화를 받거니와 저 부처님의 몸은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구경까지 편안히 머물면서 마땅한 대로 일체 중생을 교화하되 한 번도 때를 놓치지 않느니라. 이변을 멀리 떠나다. 불자 여래의 몸은 방소가 있는 것이 아니어서 참된 것도 아니고 허망한 것도 아니니 다만 모든 부처님의 본래 서운한 힘으로서 중생이 제도를 받을 만하며 나타나는 것이니라. 보살마하살은 마땅 이와 같이 여래 응공정등각의 크게 열반에 드심을 알아야 하느니라. 머문데 없음에 들어가다. 불자 여래는 한량의 걸림없는 구경의 법계와 허공계와 진여 법성과 나는 일도 없고 멸하는 일도 없음과 아울러 진실한 경계에 머물지만 중생을 위하여 때를 따라 나타나고 본래의 서원으로 쉬지 아니하며 모든 중생과 모든 세계와 모든 법을 버리지 않느니라. 여래의 열반을 게송으로 거듭 설하다. 그때 보현보살마하살이 그 뜻을 거듭 밝히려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태양에서 광명펴서 법계에 비추되 그릇 깨져 물이 새면 그림자 없듯 가장 훌륭한 지혜의 태양도 그와 같아서 중생이 믿음 없어 열반을 보도다. 불 기운이 세간에서 불이 타다가 도시나 시골에서 혹시 꺼지듯 부처님이 법계에 두루하시나 교화가 끝난 데서 열반을 보이도다. 요술쟁이가 모든 곳에 몸을 나타내다가 할 일이 끝난 곳에선 없어지나니 여래 교화 끝난 곳도 또한 그러하나 다른 데선 부처님을 항상 뵙도다. 부처님께 삼매가 있어 이름이 부동이라. 중생 교화 마치면 이 선정에 들어 순식간에 몸에서 한량없는 광명 놓으니 광명에서 연꽃 나고 연꽃에는 부처님 있어 부처님 몸 수없어 법계와 같거든 복이 있는 중생들은 능히 보나니 이와 같이 무수한 낱낱 몸에는 수명과 장엄을 모두 구족하도다. 나는 성품 없이 부처님 출현하시고 멸하는 성품 없이 부처님 열반하시어 말이나 비유들이 모두 끊어졌으나 온갖 이치 이루어 짝할이 없도다. 보고 듣고 친근하여 심은 성근 여래를 견문 친근하며 헛되지 않다. 불자여 보살마하살 여래 응공 정등각을 보고 듣고 친근하여 심은 착한 뿌리를 어떻게 알아야 하는가? 불자여 보살마하살을 마땅 여래가 계신 데서 보고 듣고 친근하여 심은 착한 뿌리가 모두 헛되지 않는 줄을 알아야 하느니라. 다음이 없는 깨달음의 지혜를 내는 연고며 일체의 장애를 여의는 연고며 결정코 구경에 이르는 연고이니라.
헛됨이 없는 연고며 모든 소원이 만족한 연고며 함이 있는 행을 다하지 않는 연고며 함이 없는 지혜를 따르는 연고며 여러 부처님의 지혜를 내는 연고며 오는 세월의 경계까지 다하는 연고며 온갖 종류의 훌륭한 행을 이루는 연고며 하염없는 지혜에 이르는 연고이니라. 견문 친근 이익의 세 가지 비유. 불자여 비유하면 장부가 건강을 조그만 상태여도 마침내 소화되지 아니하고 몸을 뚫고서 밖으로 나오느니라. 왜냐하면 건강은 육신의 더러움에 섞여서 함께 있지 않는 연고이니라. 여래에게 조그만 착한 뿌리를 심는 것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일체 함이 있는 모든 행과 번뇌의 몸을 뚫고 지나가서 함이 없는 가장 높은 지혜에 이르느니라. 왜냐하면 이 작은 착한 뿌리는 함이 있는 행과 번뇌와 더불어 함께 머물지 않는 연고이니라. 불자여 가령 마른 풀을 수미산처럼 쌓더라도 그 가운데 겨자씨만 한 불을 던지며 모두 다 타버리고 마느니라. 왜냐하면 불은 능히 태워버리기 때문이니라. 여래에게 조그만 착한 뿌리를 심는 것도 또한 그와 같아서 반드시 모든 번뇌를 태워버리고 구경에 남음이 없는 열반을 얻느니라. 왜냐하면 이 작은 착한 뿌리의 성품이 끝까지 가는 연고이니라. 불자에 비유하면 설산에 약나무가 있으니 이름이 선견이라. 만약 보는 이가 있으면 눈이 깨끗해지고 듣는 이가 있으면 귀가 깨끗해지고 냄새를 맡는 이가 있으면 코가 깨끗해지고 맛을 보는 이가 있으면 혀가 깨끗해지고 몸에 닿는 이가 있으면 몸이 깨끗해지며 만약 어떤 중생이 그 흙을 가져오며 또한 병을 없애는 이익을 짓게 되느니라. 불자 여래응공 정등과 이 없는 약앙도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중생을 이익하게 하느니라. 만약 여래 육신을 보는 이가 있으면 눈이 깨끗해지느니라. 만약 여래 이름을 듣는 이가 있으면 귀가 깨끗해지느니라. 만약 여래의 계행의 향기를 맡는 이가 있으면 코가 깨끗해지느니라. 만약 여래의 법의 맛을 본 이가 있으면 혀가 깨끗하여져서 넓고 긴 혀를 갖추어 말하는 법을 잘 아느니라. 만약 여래의 광명에 닿은 이가 있으면 몸이 깨끗해지고 구경에 이 없는 법신을 얻느니라. 만약 여래를 생각하는 이가 있으면 염불삼매가 청정하여 짐을 얻느니라. 만약 중생이 여래가 지나가신 땅이나 탑에 공양하는 이가 있으면 역시 착한 뿌리를 갖추어서 일체 모든 번뇌와 근심을 소멸하고 성현의 즐거움을 얻으리라. 여래를 친근하고 믿지 않아도 성근이 된다. 불자여 내가 지금 그대에게 말하노니 설사 어떤 중생이 부처님을 보거나 들으면서도 업장에 얽히고 덮여서 밉고 조함을 내지 못하더라도 또한 착한 뿌리를 심게 되어 헛되지 않을 것이며 내지 구경에는 열반에 들게 되느니라. 불자의 보살 맛을 마땅 이와 같이 여래가 계신 데서 보고 듣고 친근하면 그 착한 뿌리로 일체 모든 나쁜 법을 떠나고 착한 법을 구족하게 되리라. 비유로서 말할 수 없다. 불자의 여래가 모든 비유로 여러 가지 일을 말하더라도 이 법을 말할 비유는 없느니라. 왜냐하면 마음과 지혜의 길이 끊어져서 생각할 수가 없는 연고이니라. 모든 부처님이나 보살들이 다만 중생들의 마음을 따라 기쁘게 하려고 비유를 말할지언정 안전한 것은 아니니라. 법문의 명칭과 수지하는 사람. 법문의 명칭. 불자여, 이 법문의 이름은 여래의 비밀한 곳이라 하며 모든 세간이 알지 못하는 것이라 하며 여래의 법인에 들어감이라 하며 큰 지혜의 문을 열미라 하며 여래의 종성을 나타내 보임이라 하느니라. 모든 보살을 성취함이라 하며 모든 세간이 깨뜨리지 못함이라 하며 한결같이 여래의 경계를 따름이라 하며 일체 모든 중생의 세계를 깨끗이 함이라 하며 여래의 근본 진실한 성품 헤아릴 수 없는 구경의 법을 연설함이라 하느니라. 수지하는 사람. 법의 그릇을 가려서 정하다. 불자여, 이 법문을 여래께서 다른 중생에게는 말하지 않고 오직 대승에 나아가는 보살에게 말하며 오직 불사인 수레를 타는 보살에게 말하는 것이므로 이 법문 일체 다른 중생의 손에는 들어가지 않거니와 오직 모든 보살 마살만은 제해될 것이니라. 불자여, 비유한 마치 전륜왕에게 7가지 보배가 있거든 이 보배로 말미암아 전륜왕을 나타내 보이느니라. 이 보배는 다른 중생의 손에는 들어가지 않거니와 오직 첫째 부인이 낳은 태자로서 전륜왕의 모습을 갖춘 이는 보배를 가질 수 있게 될 것이니라. 만일 전륜왕의 이런 태자로서 여러 덕을 갖춘 이가 없으면 이 일곱 보배는 전륜왕이 죽은 뒤 이래 동안에 모두 없어지느니라. 불자여, 이 경의 진귀한 보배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일체 다른 중생의 손에는 들어가지 않거니와 오직 여래 법왕의 참 아들로 여래의 가문에 태어나서 여래의 모습과 모든 착한 뿌리를 심은 이는 가질 수 있을 것이니라. 불자여, 만일 이와 같은 부처님 참 아들이 없으면 이와 같은 법문이 오래가지 않아 없어지느니라. 왜냐하면 온갖 이성은 이 경을 듣지도 못하거든 하물며 받아 지니고 읽고 외고 쓰고 분별하여 해설하겠는가. 오직 모든 보살만이 이에 능히 이와 같을 수 있느니라.
이익을 들어서 수행하기를 권하다. 그러므로 보살마하살은 이 법문을 듣고는 크게 기뻐하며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공경히 받들어야 하느니라. 왜냐하면 보살마하살이 이 경을 믿고 좋아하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빨리 얻게 되기 때문이니라. 불자여 설사 보살들이 한량없는 백천억 아유타급의 육바라밀을 행하고 여러가지 보리의 부분법을 닦더라도 만일 여래의 부사의하고 큰 이득이 있는 법문을 듣지 못하였거나 혹 듣고도 믿지 않고 알지 못하고 따르지 않고 들어가지 못한다면 참된 보살이라 이름하지 못하나니 여래의 가문에 태어나지 못하는 연고이니라. 만약 이 여래의 한량없고 부사하고 막히지 않고 걸림이 없는 지혜의 법문을 들었으며 듣고는 믿고 이해하고 따르고 깨달아 들어간다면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여래의 가문에 태어나서 일체 여래의 경계를 따르고 일체 모든 보살의 법을 구족하느니라. 일체 갖가지 지혜의 경계에 머물고 일체 모든 세간의 법을 멀리 떠나고 모든 여래 행하시던 일을 내며 모든 보살법의 성품을 통달하여 부처님의 자유자재함에 대하여 마음에 의혹이 없고 스승이 없는 법에 머물러 여래의 걸림없는 경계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불자여 보살마하살 이 법을 들으면 능히 평등한 지혜로 한량없는 법을 알게 되고 정직한 마음으로 능히 모든 분별을 떠나게 되고 훌륭한 욕망으로 모든 부처님을 비웃게 될 것이니라. 생각을 내는 힘으로 평등한 허공계에 들어가게 되고 자유자재한 생각으로 거짓없는 법계에 행하게 되고 지혜의 힘으로 모든 공덕을 구족하게 되고 자연한 지혜로 일체 세간의 때를 떠나게 되리라. 능히 보리심으로 모든 시방의 그물에 들어가게 되고 크게 관찰함으로 새 세상 모든 부처님의 동일한 성품을 알게 되고 성근향하는 지혜로 이와 같은 법에 널리 들어가되 들어가지 아니하면서 들어가며 한 법에도 반연하지 아니하고 항상 한 법으로서 모든 법을 관찰하게 되느니라. 불자의 보살마하살 이와 같은 공덕을 성취하고는 조그만 공을 들여도 스승없이 자연스레 지혜를 얻게 되느니라. 게송으로 거듭설하다. 그때 보현 보살이 그 뜻을 거듭하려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모든 여래를 보고 듣고 공양하면 그 공덕을 헤아릴 수 없나니 함이 있는 가운데서 마침내 다하지 않아 모든 번뇌 멸하고 온갖 괴로움 떠나리라. 비유하며 어떤 사람 건강을 조금 먹어도 언젠가는 녹지 않고 나올 것이니 부처님께 공양한 모든 공덕도 미혹 끊고 건강지에 이르게 되리.
마른 풀이 사이에서 수미산 같다 하여도 겨자씨 같은 작은 불씨로 다 태우나니 부처님께 공양한 작은 공덕으로 반드시 번뇌를 끊고 열반 얻으리. 설산에 성견이라는 약이 있어서 보고 듣고 맞는 이는 온갖 병이 소멸돼 만약 10가지 힘 부처님을 뵙고 들으면 좋은 공덕 얻어서 부처님 지혜에 이르리라. 상서를 나타내어 증명하다. 상서를 나타내다. 이때 부처님의 신통한 힘과 법이 의뢰 그러한 까닭으로 시방의 각각 10배의 말할 수 없는 백천의 나유타 세계가 6가지로 진동하였습니다. 이른바 동쪽에서 솟아 서쪽에서 사라지며 서쪽에서 솟아 동쪽에서 사라지며 남쪽에서 솟아 북쪽에서 사라지며 북쪽에서 솟아 남쪽에서 사라지며 벤두리에서 솟아 복판에서 사라지며 복판에서 솟아 벤두리에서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18가지 모양으로 흔들리니 이른바 흔들흔들 두루 흔들흔들 온통 두루 흔들흔들 들썩들썩 두루 들썩들썩 온통 두루 들썩들썩 울쑥불쑥 두루 울쑥불쑥 온통 두루 울쑥불쑥 우르르 두루 우르르 온통 두루 우르르 와르릉 두루 와르릉 온통 두루 와르릉 와지끈 두루 와지끈 온통 두루 와지끈 하였습니다. 모든 하늘의 것보다도 더 좋은 일체의 꽃구름과 모든 일상구름과 당기구름과 번기구름과 향구름과 함안구름과 바르는 향구름과 장흥거리 구름과 큰 광명 마니보배 구름과 모든 보살을 찬탄하는 구름과 말할 수 없는 보살들의 차별한 몸구름을 비내리었습니다. 바른 깨달음을 이루는 구름과 깨끗하고 불사한 세계의 구름을 비내리었으며 여래의 말씀소리 구름을 비내려서 거짓없는 법계에 가득하였습니다. 이 사천하에서 여래의 신통한 힘으로 이와 같이 나타내 모든 보살을 기쁘게 하는 것과 같이 시방에 가득한 일체 세계에서도 또한 이와 같았습니다. 시방의 미진수 여래가 증명하다. 이때 시방으로 각각 80곱절 말할 수 없는 백천의 아유타 세계 미진수 세계 밖을 지나서 각각 80곱절 말할 수 없는 백천억 아유타 세계의 미진수 여래가 있으니 이름은 다 같은 보현이었습니다. 모두 그 앞에 나타나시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훌륭하여라 불자여, 능히 부처님의 이시역을 받들어 법의 성품을 따라서 여래가 출현하는 불사인 법을 연설하는구나. 불자여, 시방으로 80곱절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세계 미진수 이름이 같은 모든 부처님이 다 이 법을 설하며 우리가 말하는 것과 같이 시방세계 일체 모든 부처님도 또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불자의 지금 이 법회 중에 있는 10만 부처님 세계 미진수 보살 마살이 모든 보살의 신통과 삼매를 얻었으니 우리들이 모두 수기를 주어 한 생에 마땅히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으리라 라고 하느니라. 부처님 세계 미진 중생들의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여었을세 우리들이 또한 수기를 주어 오는 세상에 말할 수 없는 세계 미진수 겁을 지나서 모두 성불하여 다같이 이름을 불수성경계라 하리라고 하니라. 우리들은 또 미래의 모든 보살들이 이 법을 듣게 하려고 함께 보호하노라. 이 사천하에서 제도하는 중생과 같이 시방의 백천억 나유타 수 없고 한량없고 내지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법계와 허공계 일체 세계에서 제도하는 중생들도 다 또한 이와 같으니라. 미진수 보살들이 증명하다. 그때 시방 모든 부처님의 이신의 힘인 연고와 비로자나불의 본래 서원한 힘인 연고와 법이 의뢰 그러한 연고와 착한 불의 힘인 연고와 여래가 지혜를 일으켜 생각을 뛰어넘지 않는 연고와 여래가 인연을 따라 때를 놓치지 않는 연고와 때를 따라 모든 보살들을 깨우치는 연고와 과거에 지은 것을 잃어버리지 않는 연고와 보현의 강대한 행을 얻게 하려는 연고와 일체 지혜의 자유자재함을 나타내려는 연고로 시방으로 각각 17줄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세계 미진수 세계 밖을 지나서 각각 17줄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부처님 세계 미진수 보살이 여기 와서 시방의 모든 법계에 가득하였습니다. 보살들이 강대한 장엄을 나타내고 큰 광명그물을 놓아서 일체 시방의 세계를 진동시키고 일체 모든 마군의 궁진을 깨뜨리며 일체 모든 나쁜 갈래의 고통을 소멸시켰습니다. 일체 여래의 이득을 나타내며 여래의 한량없이 차별한 공덕의 법을 찬탄하고 모든 갖가지 비를 널리 내리며 한량없이 차별한 몸을 보이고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의 법을 받았습니다. 부처님의 신통한 힘으로 각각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훌륭하여라 불자여, 이에 능히 여래 깨뜨릴 수 없는 법을 설함이로다. 불자여, 우리들의 이름은 다 같은 보현이니라. 각각 보광명세계와 보당자재 여래 계신 대로부터 이곳에 왔느니라. 저 모든 곳에서도 이 법을 말하며 이와 같은 글귀와 이와 같은 이치와 이와 같이 말함과 이와 같이 결정함이 모두 이곳과 같아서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느니라. 우리들은 모두 부처님의 신통한 힘을 받고 여래의 법을 얻었으므로 여기에 와서 그대들을 위하여 증명하느니라. 우리가 여기에 온 것처럼 시방의 허공과 법계에 가득한 일체 세계의 모든 사천하에서도 또한 이와 같으니라.
게송으로 여래 출현의 뜻을 거듭 밝히다. 설하는 뜻을 밝히다. 그때 보현보살이 부처님의 신통한 힘을 받아서 모든 보살 대중을 관찰하고 여래가 출현하시는 강대한 이득과 여래의 바른 법을 무너뜨릴 수 없음과 한량없는 착한 뿌리가 모두 헛되지 않은가. 모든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시며 온갖 훌륭한 법을 갖춘가 중생들의 마음을 잘 살핀가 마땅한 대로 법을 말하되 때를 놓치지 않은가 모든 보살이 한량없는 법의 광명을 내는 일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자재한 장엄과 모든 여래가 한 몸이고 다름이 없음과 본래의 큰 행으로부터 생기는 것을 거듭 밝히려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게송을 설하다. 일체 여래가 지어지는 일을 세간의 비유로는 미칠 수 없으나 중생들을 깨우쳐 알게 하려고 비유 아닌 비유로 나타내도다. 이와 같이 비밀하고 깊고 깊은 법 백천만겁 지나도 듣기 어려워 정진과 지혜로서 조복받은 이라야 이렇게 깊은 이치 얻어 듣도다. 만약 이 법문을 듣고 기뻐하는 이는 한량없는 부처님을 공양하는 것이니 부처님의 가지로 거두어 주어서 천신과 인간들이 찬탄하고 공양하도다. 이 법문은 세상에 없는 제일 가는 재산이며 이 법문은 모든 중생을 제도하며 이 법문은 청정한 도를 출생하나니 그대들은 잘 지니어 방일하지 말지니라. 여래 출현품 상끝 제52권 끝. 아름다워라 세상이여 한이로워라 인생이여. 아 이대로가 화장장엄 세계요 이대로가 청정법신 비로자나 불인 것을.